중소벤처기업부는 제조 중소기업이 메타버스를 활용해 공정 최적화, 고숙련자의 노하우 전수 등을 할 수 있도록 메타버스 팩토리 구축 지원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해외나 국내 일부 대기업은 메타버스를 활용해 제조 디지털 전환을 추진 중입니다. 그러나 중소기업은 기술과 자금 등의 여력이 부족하고 이러한 점을 감안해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제조 중소기업이 메타버스 기술을 활용해 경쟁력을 향상하도록 금년도 신규 사업을 기획했습니다.
지금부터 제주연구회의 메타버스 팩토리 개소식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사업은 제조 공장을 보유한 기업과 씨피에스, 엑스알 등의 기술을 활용해 스마트 공장을 구축할 수 있는 기업 간 컨소시엄을 대상으로 메타버스 팩토리를 구축하고자 하는 데 필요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등의 비용을 지원합니다. 메타버스 팩토리는 디지털 트윈 분류에서 최소 삼 단계 이상의 수준의 네 가지의 최소 요건을 충족하는 제조 현장으로 이를 통해 중소기업은 제조 공정 효율화 및 최적화, 고숙련자의 노하우 전수, 클린룸의 원격 제어 등의 분야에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메타버스 팩토리가 중소기업의 선도적인 디지털 전환 사례가 돼 다른 기업에서도 벤치마킹할 수 있도록 많은 도입 기업을 확보한 컨소시엄과 구축 후 다른 기업에 확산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안을 제시하는 경우 선정 시 우대할 예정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 김우순 기술혁신정책관은 다양한 아이디어를 가진 많은 컨소시엄이 참여해 중소기업에 최적화된 메타버스 팩토리를 구축하고 이를 통해 제조 혁신은 물론 국내 제조 중소기업의 우수 모델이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